어법 문제를 풀 건데 <clears throat> 어법 문제는 제발 부탁이야. 이거 오답률이 이번에 일 위였어. 오답률이 일 위였던 이유는 뭐냐? 어법 문제는 기본적으로 문장 전체를 봐줘야 돼. 뭘 봐야 된다라고? 문장 전체를 본다라는 거 잊지 마. 이거만 깔짝깔짝 봐가지고 풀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라고. 어? 글 전체를 다 볼 막 시간 초조하니까 막 글 전체를 못 볼 수는 있는데 문장 전체는 봐줘야 돼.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해보자. 출제자의 의도. 가장 많이 나온 유형은 빨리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 어법 문제도 최근에 이제 작년 수능도 그러는데 좀 많이 나오는 일반, 일반적으로 그 문장의 구조를 물어보는 게 있고, 플러스 여기서 세부적인 문법사항이 한 개 정도, 세부적인 내용이 한 개 정도 더 들어간단 말이야. 한 개 선택지 정도에. 이거 어법 문제 풀기 위해서 문법, 문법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해석을 잘하기 위해서 문장을, 해석을 잘하기 위해서 문법을 공부하다 보면 문장 구조 파악이 익숙해지고 자연스럽게 체화가 돼서 어법 문제도 풀리는 거야, 당연히. 이거 한 문제 맞추기 위해서 문법을 공부하는 건 아니고 평소에 문장 구조 분석을 잘 하고 있어야지. 그럼 당연히 이것도 계속 쌓여가지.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자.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면 문장을 파악할 때 동사, 준동사 구별이 중요해. 당연히 이건 접속사가 보인다는 거고 접속사 생략되는 경우도 보여야 돼. 동사, 준동사. 동사는 뭐에 따라 변해? 암컷, 돼지의 반대말, 수의 일치, 능동태, 수동태, 시제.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근데 이게 and but or 병렬과 같이 나온다. And but or만 병렬이야? 왜 and but or만 병렬이야? 비교 대조하는 구문도 병렬이야. 대등접속사뿐만이 아니라 not A but B 상관접속사, 그 다음 비교 대조 구문도 병렬이야. 다섯 번째, 형용사가 맞니? 부사가 맞니? 여섯 번째, 대명사, 대동사. 작년 수능에서는 대명사, 이 년 전 수능에서 대명사 계속 선택지로 나오다가 육모, 구모 나오다가 이제 대동사가 나왔어. 근데 대동사도 좀 어렵게 나왔어.
칠 번, 팔 번은 절의 형태들이야. 앞에 선행사가 있는 거, 없는 거. 왼편은 불완전한 문장, which that. 오른편은 완전한 문장, when, where, how, why. 가보자. 출제 의도를 파악해보자. 얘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돼? 그냥 동사, 준동사, 숲돼지 이렇게 떠오르면 돼. 얘 딱 보는 순간 동사, 준동사, 숲돼지 떠오르면 돼. 얘도 마찬가지고. 이 중에서 병렬, 병렬하고 대명사 문제, 대동사 문제는 반드시 해석해보라고 내는 거야, 출제 의도가. 알겠어? 음. 가봐. 푼다. 얘는 근데 이상하게 has만 밑줄 친 게 아니잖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고대 그리스 음악이 무엇처럼 들렸는지를 알지를 못해요. 왜? 예들이 없거든요. 음악에 대한 예, 고대 그리스 음악에 대한 예들이 없어요. 쓰여지거나 악보화된 형태로요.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Nor에다가 별표를 치자. 이게 답이 되는 근거야. <clears throat> Nor는 뭐야? And, not의 and not이랑 같죠. Nor는 뭐라고? And, not. 부정하는 말이 앞으로 나오면 주어 동사는 바뀝니다. 얘 출제자 의도는 동사만 밑줄 친 게 아니었어. 얘를 보고 아, 도치를 하는 게 맞냐 안 맞냐. 어렵게 낸 거죠. 알겠어요? it은 근데 우리 알잖아. Hardly, scarcely 부정하는 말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많이 바뀌더라. 주어 찾는 게 우선이니까 해석할 때. 이 고대 그리스 음악은 그래 단수니까 has survived, 살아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Because의 병렬이야. 살아남지 못해서. 야, 얘들도 없고 못 살아남아서요. 말의 전통으로 못 살아남았기 때문입니다. 됐어요? 어. 그리스 음악의 많은 것들은 improvise가 즉흥 연주하다. 즉흥 연주 되었습니다. 어쨌든 규정과 관습 안에서. 이 번 보는 거야. 이것만 깔짝 보지 말고 문장 전체를 보시라고요.
그래서요. 얘가 동사네요. Be forced to. 강요받다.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니? 지금 동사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가는 것처럼 추측하다 하면 목적어가 나올 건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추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본으로, 기본에서, 음악의 기본에서 뭐로부터 추측할 수밖에 없어? 글쓴이의 설명으로부터 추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저자의 설명으로부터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어, 없으니까. 그 다음 봐봐. who가 있잖아. 명사 뒤에 사람 뒤에 who가 있잖아. 또 동사가 나오겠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떤 애들인데? 얘네들은 be concerned with, 일반적으로 더 많이 글에 관련이 있었던 애들이야. 음악에 대한 글에 관련이 있었어. as 다음에 명사만 나오면 전치사로 뭐뭐로서지. 철학적, 윤리적 실행으로서, 얘네들 철학자잖아. 철학으로서 음악에 대한 글에 대해 관련이 있었단 말이야. 그럼 비교급의 짝꿍이 as야 than이야? Than이잖아. 비교급도 병렬 구조니까 얘하고 얘하고 병렬인 거지.
뭐보다는 기술적인 입문서, 음악의 실행에서 기술적인 입문서를 제공하는 것보다는, 제공하는 것에 관련되기보다는 철학으로서 음악에 관한 저술에 더 많이 관련돼 있었어요. 아, 동사를 찾고 글을 읽다가 이 문장 전체 일, 이, 삼, 사, 오 다섯 줄을 보면서 아, who니까 얘 꾸며주는 또 다른 문장이 시작되는구나. 아, 비교급이 나오면 than이지. 비교급도 병렬 구조. As, 비교급에서 as의 짝꿍이 as고 비교급의 짝꿍은 than이잖아. 이건 낚으려고 낸 거지. As가 전치사로 쓰이면 뭐뭐로서잖아. 맞아요? 이거, 이거면 than이 나와야지. It seems 보입니다. 그리스 음악은 어 동사 여기 있네. 여기 they 생략돼 있는 거. 아, 동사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젠 준동사 나와야지. 그리스 음악은 주로 목소리 형태였다, 였던 것처럼 보입니다. 불러진 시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당연히 얘도 명사 없으니까 꾸며주는 과거분사. 악기와 동반된. 예를 들면 수금이라는 거 나도 몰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긴 거야. 튕겨진 기타, 기타처럼 악기에 동반된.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진 것뿐이지 마침표가 있으니까 이 동사가 있으니까 준동사가 나와야 되는 거고. 사 번. 사 번은 답이 되는 근거를 찾아보면 아, 사 번 문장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로 묶어줘. 이게 앞으로 우리의 공부 방향이야. 얘가 공부 방향이고 여기 빈칸 삼십일 번에서 아까 말했던 이게 공부 방향이야. In which에다가 괄호를 쳐보고 이 관계절이 어디까지 가는지 봐봐. 지금 괄호를 치고 괄호를 닫아봐. 지금 괄호를 치고 괄호를 닫아보세요. 괄호를 치고 괄호를 닫아보세요.
보통 문장에서 이게 동사 나오고 목적 나오고 in which 나오고 쭉 끝까지 가는데 그럼 내용이 완전 이상해질 거야. 여기서 닫아야 돼. 왜? 얘 때문에. 그러니까 동사건 준동사건 consist가 자동사니까 consist of라고 우리는 외우잖아. consist in 어디 어디에 있다. 동사 용례를 많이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독해하면서 동사 용례하고 막 열심히 공부하면서 동사 용례를 많이 쌓아야지 문장이 길어지고 해석 범위도 길어지고 빨라진단 말이야. 왜? 동사건 준동사건 동사 배울 만한 동사 결정하니까. Consider는 오형식으로 쓰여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로 명사나 형용사가 오기도 하고 to부정사가 와도 돼요. 그래서 in which가 여기서 끝난 거야. 목적어 꾸며주는 얘가 여기서 끝나는 거야. 얘를 여기에 넣으면은 이젠 안드로메다로 가 있는 거야, 내용이. 사실 플라톤은 음악을 생각했어. Lyre, 수금과 플루트 혼자서 연주하는. 그리고 춤과 노래에 의해서는 동반되는 것으로 아닌 음악을 생각합니다. 춤, 노래와 동반되는 것이 아닌 lyre, 플루트만 혼자 연주되는 음악을 생각했어. 그 음악이 과도하게 조잡하고 맛이, 취향이 안 좋더라고. 됐어? 이해가? 그래서 얘는 아니 이렇게 못 봤어도 in which 다음에 어 in which가 이끄는 동사 얘. 그럼 이제 마침표까지 또 접속사 역할이 없으니까 준동사가 나와야지. 이렇게 갔어도 됐고.
얘는 당연히 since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얘가 동사니까 부사가 와야 돼요. 알겠어요? 음. 좋아. 끊어보고. 삼십일 번 봅시다. 삼십일 번. 오늘 삼십일 분까지 할게. 삼십일 번. <clears throat> 어, 빈칸이 여기 후반부에 나왔는데 주어의 빈칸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얘는 주로 뭘, 주어를 비워놓으면 중심 소재를 물어보고 있는 거지. 중심 소재는 배울 만한 기술이라는 플러스적 성질을 가지고 있구나. 이게 뭐냐. 중심 소재를 A라고 한다면 A가 뭐냐. 이걸 찾아야 되는 건데 첫 번, 글의 앞부분을 보니까 인도 팔리라는 언어에서 팔리라는 언어에서 메타라는 게 benevolence, 자비로운 거, 친절함, 그 다음에 부드러움을 보여준대요. 의미한대. 그러면 나는 인도 팔리라는 언어에서 메타라는 이 단어에 대해 설명하겠대. 그럼 얘 들어갈 말은 뭐냐? 메타야, 메타. 얘가 중심 소재니까. 메타가 뭔지 나도 모르겠어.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대. 메타는 가장 중요한 생각들 중에 하나예요. 불교에서. 불교는 recommend, 추천합니다. 일상적인 의식적 명상을 추천하는 거야. 메타라고 알려져. 뭐 하기 위해서 하냐? 이 태도를, 앞에 나온 자비로움 이런 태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명상을 하자. 됐니? 어. 메타는 불교 용어야. 불교에 있는 생각인데 여기서는 명상을 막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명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볼게. 명상을 시작해. 콜, 요청과 함께. To, 어떤 요청? 주의 깊게 한 개인의 아침을 생각하라는 요청과 함께. 근데 with which 괄호를 쳐줘야지. Tend to get irritated. 이 개인은 어떤 개인이야?
Irritate 하면 짜증나게 하다야. 사람이 get irritated with an individual이야. 그 개인에게 짜증 받는 경향이 있는 개인이야. 아, 보면 짜증나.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 개인이야? 안 좋은 개인. 얘에 대해서 생각해보라고 하는 거야. 오! 그래, 문장이 길어지는 주범은 병렬이야. 또 뭔데? 얘랑 병렬이겠지. 어떤 개인이야? 사람이 공격적이고 차갑다라고 느껴. To an individual. 그 개인에게 사람이 공격적이고 차갑다라고 느끼는 개인이야. 역시 안 좋은 개인이야. 그래, 문장 길어지게 하는 주범은 뭐야? 아, 병렬이야. and야. And 번호 정말 쉽잖아. 모르니? 얘도 병렬이었잖아. 비교급으로. 비교급 어렵니? 문장이 길어진 것뿐이지. 대시 대시가 없었으니까 얘를 우선 제끼면 얘가 어디랑 병렬이겠어? 얘겠지. 그러니까 안 좋은, 내가 싫어하는 개인의 아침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리고 어떤 요청이냐? 친절한, 친절하게 메시지를 연습해보라는 요청이야. Like 뭐처럼? 나는 네가 평화를 찾기를 바래. 나는 바래. 네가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내가 싫어하는 개인한테 좋은 이야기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싫어하는 개인한테 좋은 이야기 하라는 것은 배울 만한 기술입니다. 이게 메타. 됐니? 어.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앞에 나온 이것을 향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Toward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dismiss, 일축하거나 detest, 혐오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을 향해서 향할, 향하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이 동등비교 뭐만큼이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만큼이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만큼이나 싫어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많이 그것을 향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가? 싫어하는 사람에게 평화를 갖길 바란다. 좋은 얘기하는 거. 이게 창의성이지? 이게 좀 쉬자라는 거지. 이게 정당화하는 거니? 이게 권한을 부여하는 거니? 아니면 이게 com. Com은 함께라는 거고 passion은 느낌이라는 거야. 공감하고 연민을 느끼는 거야. Com이 함께, passion이 feeling. 정답 삼 번이지. 답이 되는 거 이거야. 앞으로 지금 배우는 문장에서 and but는 정말 쉽지만 이렇게 길어질 거야. 알겠어? 어. 비교급도 병렬 구조가 나온다는 거. 여기 with, than, with. 알겠어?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하고 얘를 풀어준 이유는 앞, 이렇게 문장이 길어졌을 때 앞으로의 우리의 방향이야. 아무리 긴 문장도 여러 개가 합쳐진 것 뿐이다. 단순한 문장이. 음, 특히 병렬. 문장이 길어지면 and but도 병렬 나온다. 뜻은 쉽지만 우리가 다양한 문장에서 동사 찾고 접속사가 보이면서 병렬도 잘 찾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복잡한 문장이 그대로 떠다니는 게 아니라 해석이 된다. 기본적으로 해석이 돼야 돼. 됐어? 음.